안녕하세요. 저는 34살이고 예비신랑은 38살입니다. 정말 사랑했던 사람한테 당한 배신은 저에게 너무나 큰 상처로 다가왔습니다. 예비신랑은 사업을 하고 있고 저는 작은 회사에 다니고 있습니다. 예전에 저희 회사에 와서 사업하는 데 필요한 물건을 장기 계약하면서 알게 되었습니다. 예비신랑의 사업은 엄청 잘 되는 편은 아니고 회사 규모에 비해 보통 정도의 수익이 나는 편입니다. 저희 회사에 자주 찾아오면서 전체적인 사업 아이템의 디자인을 연구하면서 회사에 맞는 물건을 제작하기 위해 저희 회사에 거의 살다시피 하면서 자주 대화를 하는 시간이 많아지게 되었고 그렇게 연인 사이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워낙 바쁜 사람이라서 만나는 시간을 계획하지 못하고 거의 회사에서 보는 걸로 위안을 삼게 되었습니다. 주말의 경우 출장을 나가는 일이 많았고 평일의 경우 저희 회사 말고도 다른 회사에서도 미팅하는 시간이 많아 일주일에 많으면 2번에서 3번 정도 볼 수 있고 아예 얼굴을 볼 수 없을 때도 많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게 연애를 하는 건지 그냥 회사 동료 직원처럼 친한 사이인 것뿐인 건지 헷갈리기 시작했고 저는 확실히 하고 싶어서 저희 회사에 오게 된 날 따로 불렀습니다. 우리 연인 사이 맞는 거야? 바쁜 건 이해할 수 있어. 그래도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밖에서 만나 데이트도 하고 문화생활도 즐겨야 우리 사이가 좀 더 가까워지고 서로 알아가는 시간이 많을 텐데. 거의 회사에서 보는 시간 말고는 우리가 함께하는 시간은 없잖아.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서운한 부분 계속 참고 넘어갔는데 나도 이런 식으로 관계를 유지하고 싶지는 않네. 미안해. 내가 요즘 일이 많이 바쁘다 보니 함께할 수 있는 시간이 많지가 않아서 서운해할 것 같다는 생각은 했었어. 그래도 회사에서라도 얼굴을 볼 수 있으니까 이런 나의 상황 이해해 줄 수 있을 거라 생각했지. 앞으로 내가 좀 더 신경 쓸 테니 너무 서운해하지 마. 이번 주 주말에는 꼭 데이트하자. 내가 최대한 시간 빼도록 노력해볼게. 알았지? 예비신랑의 상황 이해 못하는 거 아닙니다. 이런 저의 모습이 회사 운영하는데 방해가 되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지만 그렇다고 함께하고 싶은 제 마음 계속 숨길 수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주말에 예비신랑과 함께 약속했던 데이트를 하면서 서로에 대해서 진지한 대화가 오고 갔고 서로 만남을 지속해온 시간이 2년 정도가 되어가면서 저에게 입을 열었습니다. 서로 알고 지낸 시간 적지 않기 때문에 결혼하고 싶다는 말을 꺼냈고 저에게 반지를 꺼내며 프로포즈를 해주었습니다. 그동안 자기가 일이 바빠 소홀했던 부분 앞으로 결혼 생활하면서 모두 보상해주겠다며 자기와 미래를 함께하자며 결혼을 약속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 주말에 인사드리러 가자는 말과 함께 예비신랑 집에 약속된 날 인사하러 가게 되었습니다. 웃으며 반갑게 맞아주셨고 그동안 저에 대해서 이야기 많이 들었다면서 제가 온다고 신경 많이 쓴 게 느껴지는 음식들을 차려놓은 식탁 앞에 앉았습니다.
예비 시부모님께서는 앞으로 우리 딸이라면서 잘해보자며 맛있게 먹으라는 말과 함께 처음 인사드리는 자리 웃으면서 좋은 시간 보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제 옆에 한 아이가 뛰어오더니 앉았고 저를 보며 웃으면서 배고프다며 예비 시어머니께 자기도 밥 달라며 보채는 아이가 저를 당황하게 만들었습니다. 시부모님과 예비신랑은 제 눈치를 보면서 큰 사이 손주 잠깐 맡아주고 있다면서 워낙 바쁜 사람이라면서 저에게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며 당황한 눈빛을 보이길래 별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좋은 시간 보내면서 그렇게 집 구경하며 돌아보고 있었습니다. 저희 집과는 다르게 부유한 집안이라 그런지 집안에는 정말 비싸 보이는 물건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예비신랑 방도 궁금해서 같이 들어갔는데 회사 일이 얼마나 바쁜지 알 수 있을 정도로 많은 서류들이 있었고 그리고 책상에는 아까 손주라는 아이와 함께 여행을 가서 찍은 사진이 보였습니다. 자기 집안에 하나뿐인 아이라며 웃으면서 귀엽지 않냐는 말과 함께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고 과일 먹자는 예비 시어머니의 말에 거실에서 한참 동안 얘기를 하곤 늦은 시간 인사드리고 나왔습니다. 정말 괜찮은 가족 같아서 저 또한 마음이 놓였고 그렇게 상견례 약속을 잡으며 저희 결혼이 확실시되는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양가 집안이 모이는 시간 정말 많은 시간을 들여 한껏 차려입고 약속 장소에 나갔습니다. 저희보다 먼저 와서 기다리고 있는 예비신랑과 시부모님께 인사를 하며 저희도 자리에 앉았고 분위기 좋은 상견례 자리와 함께 결혼식을 9월 말쯤으로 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예비신랑이 화장실을 잠시 다녀오고 나서 자리에 앉았는데 그 순간 그릇이 떨어지면서 깨지게 되었고 당황하면서 그걸 주우려고 몸을 굽히는 예비신랑의 몸에서 무언가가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그 물건이 저에게 굴러와 제 구두에 부딪히면서 떨어진 물건을 주었는데 동그랗게 생긴 메탈 모양으로 되어 있었고 반으로 접혀 있길래 그걸 주움과 동시에 당황하는 예비신랑과 예비 시부모님의 눈빛이 저와 마주치면서 갑자기 벌떡 일어나면서 물건을 뺏으려고 하길래 뭔가 의심스러워 재빨리 반으로 접혀 있는 부분을 열어보니 거기 안에는 예비신랑과 큰 사위의 손주라는 아이가 함께 마주보며 찍은 사진이 작게 오려져 있었고 그리고 옆에 작은 글씨로 우리 아들과 처음으로 떠난 여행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그걸 확인하는 순간 예비신랑은 재빨리 제가 본 작은 물건을 빼앗으며 정장 안주머니에 빠르게 넣었고 이런 분위기에 저희 부모님께서는 어리둥절하면서 무슨 상황인지 몰라 저와 예비신랑을 번갈아가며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지금 내가 본 게 뭐야? 그 사진 다시 줘봐. 내가 잘못 봤을 수도 있잖아. 지금 그게 뭐냐고. 아무것도 아니야. 그냥 사진일 뿐이야. 별 신경 안 써도 돼. 조카랑 함께 여행 가서 찍은 사진인 거 너도 봤잖아. 조카?
지금 조카라고 그랬어? 내가 두 눈으로 똑똑히 봤는데 우리 아들과 처음으로 떠난 여행이라고 적혀 있었는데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거야? 그럼 내가 인사드리러 갔을 때 내 옆에 앉아있던 아이가 수환 씨 아이였다는 말이야? 왜 말을 못해? 내 말이 틀리면 다시 보여주면 되잖아. 왜 사진을 꺼내지 못하는데? 줘보라니까? 그동안 주말에 나와 시간을 보내지 못한 것도 다 그 아이 때문이었던 거야? 그럼 이런 문제 나한테 숨기고 결혼을 하려고 했다는 거야? 이거 완전 사기 결혼이잖아. 다른 문제도 아니고 아이 문제인데 어떻게 이 문제를 나한테 숨기고 결혼 진행을 하려 한 건데? 너는 내가 우습니? 얘야, 잠시만. 우리도 해명할 시간을 줘야 하지 않겠니? 너무 열내지 말고 우리 얘기도 좀 들어보렴. 예전에 우리 아들이 아주 잠깐 만났던 여자가 있었는데 서로 성격 차이로 인해 헤어지게 되는 상황에 태어난 아이라서 무턱대고 우리 집에 놔두고 사라져버린 바람에 키우게 된 거란다. 우리도 전혀 몰랐던 사실이었어. 지나간 일이고 이제 7살 되었기 때문에 손이 많이 갈 필요도 없고, 그리고 내가 옆에서 계속 보살펴주니 결혼하고도 아무런 문제가 없단다. 어렵게 생각하지 말거라. 내가 여태까지 키운 아이인데 너한테 떠넘기겠니? 그저 우리 아들이랑 행복하게 살면 되는 거니 아이 신경 쓰지 말고 이 결혼 했으면 좋겠구나. 이런 사실 너무 예민하게 받아들일까봐 여태까지 이야기 안 했다. 미안하구나. 이 말을 듣는데 너무 충격을 받은 저희 부모님과 저는 할 말을 잃고 예비 시부모님과 수환 씨를 멍하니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곤 저희 앞에 무릎을 꿇고는 정말 저를 사랑한다며 저와 결혼하고 싶다면서 앞으로 결혼 생활에 있어 잘하겠다며 제발 헤어지지 말아달라고 애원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상황을 저는 받아들이기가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동안 저희가 만나온 지 2년이라는 시간 동안 아이의 존재를 한 번도 언급한 적 없었고, 그리고 인사드리러 갔을 때 제 옆에 앉아있던 아이의 존재 또한 거짓말로 얼버무렸는데, 만약 결혼하고 나서도 이 사실이 밝혀지지 않았다면 아마 저는 아무것도 모른 채 그냥 이 아이를 제가 키우게 되는 상황이 오는 거였습니다. 이런 문제가 밝혀지고 저희 아빠는 인상을 쓰면서 이 결혼은 안 될 것 같다며 자리에서 일어났고, 저희 엄마도 아무 말 없이 아빠를 따라 나갔습니다. 저에게 더 이상 아무런 말도 들을 필요도 없다며 빨리 나오라는 말에 저 또한 상대할 가치가 없을 것 같아 그냥 자리에서 일어났네요. 그렇게 집에 들어오고 나서 그동안 숨기면서 저와 만남을 가진 예비신랑의 행동 때문에 화가 나면서 배신감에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어 결국 눈물을 흘리고 말았습니다. 제가 몇 시간 전만 해도 사랑했던 남자가 한순간 등 돌리고 헤어지게 되는 존재가 되어버린 게 너무 힘들었습니다. 예비신랑은 지속적으로 저에게 미안하다며 용서를 빌었지만 이 문제는 용서를 해준다고 해결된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결국 저는 파혼을 함과 동시에 다시는 얼굴을 볼 수 없었습니다. 지금도 마음이 아파 저녁만 되면 저도 모르게 눈물이 흐를 정도입니다. 빨리 훌훌 털어버리고 정상적인 생활 해야 하지만 이런 상황을 겪게 된 이후 사람을 믿을 수조차 없게 되었네요. 이런 경험 해보신 분들 계시나요? 저 파혼 잘한 거겠죠? 모든 걸 받아들이고 결혼했다면 저는 앞으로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냥 식모살이하는 여자밖에는 안 되었을까요? 이런 제 마음 과연 알아줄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네요. 그래도 결혼하기 전에 알게 된 걸 천만 다행으로 생각합니다. 언젠가 좋은 날 있겠죠. 이렇게 풀어놓으니 마음속 응어리가 좀 풀리는 느낌이네요. 제 긴 사연 읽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과 조언을 남겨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도 꼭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